자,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요소를 확대 축소 또한 요소 끊기 브레이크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소를 확대 축소하는 것은 아, 다 키로서는 아, 스케일이라고 해서 S, 단축키는 에스씨, 아, 브레이크는 음, 끊기는 브레이크 비알, 어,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음, 자, 아, 객체를 한번 복사를 해서 음, 이동을 시켜 놓고요. 얘를 확대 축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음, 단축키는 확대하는 단, 확대 축소하는 단축키로서는 에스씨 엔터 객체 선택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확대할 값 이 엔터, 예, 이렇게 두 배로 커지고요. 또 줄일 때는 또 반대로 엔터 객체 선택 엔터, 음, 얘를 기준점 클릭을 하고요. 영 점 오 엔터, 네, 이렇게 두 배로 늘리거나 또한, 음, 줄이거나 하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참고 치수를 이용을 해서 늘리고 줄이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 방법으로서는 에스씨 엔터, 예, 객체 선택, 그 다음에 기준점 찍고요. 음, 참조 R 엔터, 네, 참조, 어, 팔 엔터, 음, 요소의 크기 선, 음, 값을 입력을 하고요. 팔 엔터, 팔을, 어, 십육으로, 어, 확대를 하겠다. 예, 그러한 기능이죠. 예. <clears throat> 다음에는 끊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 P, 엔터, 얘를 복사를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옮겨 놓겠습니다. 예. 이러한 요소를 중간에 한번 끊어 보겠다. B, R, 엔터, 예. 클릭, 내가 끊을 거리, 예, 를 클릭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B, R, 엔터, 예, 선택, 끊기, 클릭, 예, 이렇게 해서 끊는 건데요. 원의 경우에는 시계의 방향과 시계의 반대 방향을 어, 그것을 클릭을 하느냐에 따라서 객체의 잘라지는 부분이 달라지게 됩니다. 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C Enter. 예. 자, 이러한 원이 있어요. 시계 방향일 때는 시계 방향 이동한 거리만큼만 남고 나머지는 잘라지게 되고요. 시계 반대 방향일 때는 이동한 거리만 잘라지게 됩니다. 자, B, R, Enter. 예, 시계 방향, 예, 이동한 거리만큼 잘라지고요. 다시 U under, 시계 반대 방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 R, Enter. 예, 예, 이렇게 원의 경우에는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은 음, 에 따라서 그 객체가 다르게 잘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어, 확대 축소하는 그러한 기능과 브레이크 자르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